이 영상을 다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완전히 바뀔 겁니다. 제가 30년 가까이 의학 연구에 제 삶을 바친 이유는 단 하나, 제 어머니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70대 초반 혈관 문제로 인한 뇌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최신 약물과 치료를 동원했지만 어머니는 반신불수 상태에서 극심한 우울감과 절망감에 시달리셨죠. 저는 매일 밤 어머니의 병실에서 내가 아는 의학적 지식이 과연 전부일까 하는 깊은 회의에 빠졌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약물 없이도 우리 몸 스스로 혈관을 근본적으로 재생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에 대한 절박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서양 의학의 한계를 넘어 전 세계 장수 노인들의 식단을 분석하고 수백 편의 논문을 밤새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30년이 지난 지금 저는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매일 우리 식탁에 오르는 아주 평범한 음식 조합, 그리고 그 음식들이 몸속에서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신호전달 체계에 있었습니다. 이 조합은 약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자연의 속도대로 회복하도록 돕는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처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심혈관 자연회복 시스템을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종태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제 어머니처럼 갑작스러운 혈관 질환으로 고통받는 분들, 그리고 평생 약에 의존해야 한다는 절망감에 갇힌 분들을 구하고 싶다는 진심 때문입니다. 당신의 혈관은 지금이라도 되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혈관 탄성을 되찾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약물 의존도를 줄이고 활력 넘치는 100세 시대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아마 당신의 내일 아침 식탁과 몸의 감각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가장 깊고 정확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혈관에 대한 충격적인 현실과 그 감각적인 묘사를 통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해야 합니다. 당신의 혈관은 지금 얼마나 단단할까요? 겉으로는 멀쩡해도 속의 혈관은 마치 오래된 고무 호스처럼 탄성을 잃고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70세 이상 환자의 80%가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10년 이상 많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느끼는 경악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피가 흐를 때마다 벽에 쿵, 쿵 하고 단단한 충격파가 전달됩니다. 이 충격은 몸의 감각으로 나타납니다. 머리의 감각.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뒤통수가 욱신거리고 꽉 눌린 듯한 무거운 느낌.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다리의 감각. 저녁만 되면 발목이 부어서 신발이 꽉 끼고 밤에는 다리에 쥐가 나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고통. 피가 말단까지 시원하게 돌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손끝의 감각. 늘 손끝과 발끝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저릿저릿한 느낌. 이는 미세 혈관이 굳어 혈류가 막혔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혈관 경직은 매일 먹는 음식 속 과도한 지방, 염분, 당분이 혈관벽에 마치 녹처럼 쌓여 만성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래된 상수도관이 석회질로 좁아지듯 혈류의 길이 막히고 압력이 올라갑니다. 그게 바로 고혈압이며 이 상태를 방치하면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감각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증상들은 당신의 혈관이 살려달라고 보내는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당신이 느끼는 몸의 감각을 남겨보세요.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혈관세포는 다른 세포들과 달리 다시 탄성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조직 중 하나입니다. 그 회복의 열쇠는 바로 혈관 내벽세포가 만드는 생명의 가스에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그 생명의 가스는 바로 산화질소, nitric oxide, NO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천연 혈관 확장제이자 이완제입니다. 딱딱하게 굳은 혈관이 이 산화질소를 받으면 후 하고 긴장을 풀고 부드럽게 확장됩니다. 혈압은 내려가고 피는 다시 미끄럼틀을 타듯 시원하게 흐르게 되죠. 이 산화질소를 만드는 핵심 재료가 바로 콩에 풍부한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즉 콩은 혈관을 다시 부드럽게 만드는 천연 호르몬 공장을 돌리는 가장 핵심적인 연료인 셈입니다. 콩 단독으로도 훌륭하지만 여기서 더 놀라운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이 콩이 좋은 지방과 만나면 산화질소의 생산 속도가 빨라질 뿐 아니라 그 효과가 훨씬 오래 강력하게 지속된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콩이 혈관을 복구하고 열어준다면 좋은 지방은 그 열린 혈관 내벽을 최고급 코팅제로 감싸 염증을 진정시키고 재경직을 방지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당신은 몸의 감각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차갑던 손끝이 따뜻한 기운으로 채워지고 꽉 막혔던 머리가 맑고 시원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조합을 혈관 리모델링의 황금 열쇠라고 부릅니다. 이 영상에서 그 비밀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30년 가까이 혈압약에 의존하며 살았던 한 환자분의 극적인 회복 과정을 깊이 있게 서술하겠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7세 여성 환자 최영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최 씨는 40대 후반부터 고혈압 진단을 받고 30년간 약을 드셨습니다. 약을 꾸준히 복용했음에도 혈압은 늘 160대 100mm Hg를 넘나들었고, 특히 심각했던 것은 약의 부작용이었습니다. 그녀는 만성적인 어지럼증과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렸고, 저녁에는 늘 다리가 퉁퉁 부어 코끼리 다리 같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고통은 사는 것 자체가 무거운 짐이라는 절망감이었습니다. 최 씨는 진료실에 올 때마다 "선생님, 이젠 약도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숨 쉬는 것도 버거워요." 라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그녀의 혈류 초음파는 마치 오래된 시골길처럼 울퉁불퉁하고 좁아진 혈관을 보여주었고, 혈액 점도는 정상 범위를 훨씬 초과한 끈적하고 탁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최 씨에게 약의 용량을 그대로 유지하며 콩과 좋은 지방의 조합을 60일간 꾸준히 실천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루틴은 단순했습니다. 매일 아침 식후 30분 따뜻한 콩국 한 컵에 아마씨유 한 스푼을 섞어 마시는 것입니다. 점심에는 밥에 검은 콩을 섞어 드시게 했고, 저녁에는 두부와 들기름을 곁들인 나물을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 2주 최 씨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역시 나한텐 안 되는 걸까 하며 낙담하셨습니다. 저는 최 씨의 손을 잡고 몸은 약보다 느리지만 더 깊이 회복합니다. 제 어머니도 이겨냈습니다. 조금만 더 믿고 가보세요. 라고 격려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3주차에 접어들자 최 씨에게서 놀라운 변화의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그녀가 가장 먼저 느낀 것은 잠의 질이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밤에 자다가 쥐가 나는 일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맑고 시원합니다. 예전에는 눈을 떠도 머릿속에 안개 낀 듯 답답했는데" 8주 최 씨의 변화는 극적이었습니다. 그녀의 혈압은 약을 그대로 복용한 상태에서 160대 100mm Hg에서 130대 85mm Hg로 안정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혈액 점도가 25% 이상 개선되었고, 초음파상으로 혈관이 부드럽고 탄력 있는 파동을 다시 보여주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녀의 얼굴색은 맑은 혈색으로 돌아갔고, 저녁마다 부어서 신발이 꽉 끼던 다리의 부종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는 최 씨의 혈압약 용량을 반으로 줄였고, 그 후로도 혈압은 125대 80mm Hg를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최 씨는 감격한 듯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야 제 몸이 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몸이 무거운 짐이었는데 이젠 가볍고 시원한 강물 같아요. 약을 끊을 수 있다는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례는 특별한 기적이 아닙니다. 30년간 굳었던 혈관도 올바른 재료와 꾸준한 믿음을 주면 스스로 회복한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우리 몸은 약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 회복의 기회를 잃었을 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떠도 느껴지는 만성적인 피로와 짓눌리는 듯한 두통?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콩이 혈관에 미치는 세 가지 황금 능력을 분자 생물학적 관점에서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콩 속에 풍부한 L-아르기닌은 혈관 회복의 마스터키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 내피세포의 eNOS, endothelial nitric oxide synthase 효소에 의해 산화질소, 즉 NO로 변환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을 넘어섭니다. 혈관 평활근 이완. NO는 혈관 주변의 근육, 평활근 세포에 신호를 보내 칼슘 이온의 이동을 조절합니다. 칼슘이 줄어들면 근육이 이완되고 굳어있던 혈관이 부드럽게 펴지면서 혈압이 하강합니다. 혈전 방지 코팅. NO는 혈소판이 엉겨붙어 혈전을 만드는 것을 방지하는 강력한 항응고작용을 합니다. 마치 혈관 내벽을 테플론 코팅처럼 매끄럽게 만들어 피가 미끄러지듯 흐르게 합니다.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인 셈입니다. 콩의 이소플라본은 단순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넘어섭니다. 이는 노화된 혈관의 젊음을 되돌리는 젊음의 샘과 같습니다. 산화 스트레스 방어. 이소플라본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로부터 혈관 내피 세포를 보호합니다. 활성산소는 혈관을 공격하여 염증과 손상을 일으키는 주범인데, 이소플라본은 마치 방패처럼 이 공격을 막아냅니다. 콜라겐 및 엘라스틴 보호. 혈관의 탄성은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단백질에 의해 유지됩니다. 이소플라본은 이 단백질들의 손상을 막고 재생을 도와 혈관이 탱탱하고 탄력 있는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후 급감하는 에스트로겐 공백을 채워 혈관 경직을 늦추는 역할이 특히 중요합니다. 콩 속의 사포닌과 레시틴은 혈관의 깨끗함을 책임지는 가장 강력한 청소부입니다. LDL 포착 및 배출. 사포닌은 장 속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하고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또한 혈관벽에 쌓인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리시켜서 HDL, 즉 좋은 콜레스테롤이 간으로 운반하도록 돕습니다.
지방의 유화. 레시틴은 지방 입자를 물에 잘 섞이도록 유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이 덕분에 끈적하게 뭉쳐있던 지방들이 잘게 쪼개져 혈액 속에서 막힘없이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마치 탁한 기름때가 섞인 물을 맑게 걸러주는 정수기와 같습니다. 이 세 가지 황금 능력이 결합할 때 콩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혈관의 기능적, 구조적 회복을 이끄는 천연 약물이 됩니다. 다음 내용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콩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좋은 지방의 종류와 그 의학적 기전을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는 단순한 지방 축적이 아니라 혈관 내벽에 생긴 만성 염증 때문에 발생합니다. 좋은 지방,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인 EPA, DHA는 이 염증의 불을 끄는 강력한 항염 스위치입니다. 염증 반응 억제. 오메가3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인 아라키돈산의 작용을 억제하고 대신 레졸빈, 프로텍틴과 같은 항염증 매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들은 염증 부위를 찾아가 염증 반응을 멈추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산화질소 작용 연장. 콩이 산화질소를 생성해 혈관을 열어주면 오메가3는 그 NO가 혈액 속에서 분해되지 않고 오랫동안 작용할 수 있도록 보호합니다. 마치 NO의 작동 시간을 연장시켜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혈관 이완 효과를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콩과 완벽한 시너지를 내는 좋은 지방의 세 가지 천연 원천을 기억하십시오. 이들은 모두 생으로 섭취해야 그 효능이 발휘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자 장수 비결입니다. 올레우산이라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특히 올리브유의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혈관 내벽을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보호합니다. 하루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들기름, 한국인들의 전통 오메가3 원천입니다. 들기름 속 알파 리놀렌산은 체내에서 EPA와 DHA로 전환되어 혈류를 맑게 만듭니다. 특유의 고소한 냄새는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줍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생으로 드십시오. 아마씨유, 식물성 오메가3의 또 다른 강력한 원천입니다. 들기름과 마찬가지로 알파 리놀렌산이 풍부하며 약간의 견과류 냄새가 특징입니다. 두유나 콩국에 섞어 마시면 목 넘김이 부드럽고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하루 한 컵의 콩과 한 스푼의 좋은 기름. 이 단순한 습관이 당신의 혈관 나이를 10년 전으로 되돌리고 몸의 감각을 가볍고 시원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조합을 약보다 강력하게 만드는 섭취 루틴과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 5가지를 확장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의지가 아니라 리듬의 문제입니다. 몸이 이 회복의 리듬을 기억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아침 7시에서 8시 혈관 깨우기 루틴 강화. 루틴, 따뜻한 두유 한 컵 40에서 50도씨 플러스 들기름 한 스푼, 생강가루 한 꼬집. 강화 포인트. 두유를 미지근하게 마시면 소화 흡수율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들기름이 산화질소 생성을 켜고 생강가루의 진저롤 성분이 혈관의 말초까지 따뜻한 기운을 보내 혈류를 촉진합니다. 아침에 차갑게 마시는 것은 혈관을 다시 수축시키므로 절대 피하십시오. 점심 12시에서 2시 혈관 재건 집중 루틴 강화. 루틴, 삶은 검은 콩 반 컵 플러스 채소 샐러드 플러스 올리브유 드레싱 플러스 견과류 한 줌. 강화 포인트. 점심에 검은 콩을 먹으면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이 활발하게 작용하여 혈관벽을 복구합니다. 견과류의 좋은 지방은 올리브유와 시너지를 내어 혈류 점도를 더욱 낮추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합니다. 저녁 5시에서 7시 혈관 휴식 및 안정 루틴 강화. 루틴, 부드러운 두부 반모, 따뜻한 콩국 플러스 페릴라 오일, 들기름 한 스푼. 강화 포인트. 저녁 늦게 고단백 식사는 숙면을 방해하고 간에 부담을 줍니다. 소화가 가장 잘 되는 부드러운 형태인 두부나 콩국을 드십시오. 저녁 식사에 페릴라 오일을 추가하면 수면 중 혈류가 정체되는 것을 막고 혈압을 안정시켜 깊은 잠, 즉 숙면을 유도합니다. 밤 9시 이후에는 절대 섭취하지 마십시오.
좋은 음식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의 효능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리는 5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반드시 피하십시오. 공복에 기름을 바로 삼키는 것. 아침 공복은 위 점막이 얇고 예민합니다. 기름이 직접 닿으면 위산 분비 과다, 속쓰림, 구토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름은 반드시 따뜻한 유동식, 두유, 죽과 함께 식사 후 30분 뒤에 섭취해야 흡수율이 최고조에 달하고 위 자극이 없습니다. 콩과 단백질을 한 번에 과다 섭취? 좋다고 해서 매끼 과하게 드시면 간과 신장에 극심한 부담을 줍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을 한꺼번에 처리하지 못합니다. 하루 삶은 콩 기준 반 컵에서 한 컵, 100에서 150g이 적당하며 특히 저녁 늦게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면 몸이 흡수하지 못한 찌꺼기가 남아 오히려 혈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냉장 두유나 냉콩을 바로 섭취? 콩 단백질은 차가울 때 소화 효소 활동이 떨어져 흡수율이 낮아지고 차가운 액체는 혈관을 순간적으로 수축시킬 수 있습니다. 두유는 손으로 잡았을 때 따뜻한 온도 약 40도에서 50도로 데워 마시는 것이 혈관에 가장 이롭습니다.
짠 반찬과 콩을 함께 먹는 습관. 콩 요리를 짠 김치, 젓갈, 간장 등과 함께 먹으면 혈압을 높이는 나트륨 효과가 강화되어 콩의 이로운 작용을 상쇄합니다. 콩은 이뇨작용이 있어 나트륨과 결합해 좋은 성분이 함께 배출될 수도 있습니다. 콩 요리를 드실 땐 간을 최대한 약하게 하거나 레몬즙, 식초, 허브로만 맛을 내십시오. 들기름을 실온에 보관하는 것. 오메가3 지방산은 열과 빛에 취약하여 산패되기 쉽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혈관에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들기름 아마씨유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개봉 후 30일 이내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기름 냄새가 시큼하거나 역한 냄새로 바뀌었다면 미련 없이 버리십시오. 이 5가지 실수를 피하고 리듬감 있게 실천하면 당신의 혈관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혈압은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활력 넘치는 새로운 삶이 시작될 겁니다. 결론. 회복의 언어, 100세 시대의 가장 깊은 선물. 오늘 영상에서는 30년간의 연구 끝에 밝혀낸 의사도 감탄한 콩 플러스 좋은 지방 황금조합이 어떻게 혈관을 리모델링하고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지 가장 깊은 의학적 근거와 생생한 환자 사례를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조합은 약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건강을 기억하고 회복하도록 돕는 자연의 가장 안전하고 깊은 회복의 언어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 콩은 아르기닌을 통해 생명의 가스 NO를 생성하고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으로 혈관의 탄성을 되찾는 근본적인 재료입니다. 좋은 지방 오메가3는 혈관의 만성염증의 불을 끄고 산화질소의 작용을 연장하여 콩의 효과를 지속적이고 강력하게 만듭니다. 이 조합은 몸의 리듬을 회복시켜 약물처럼 강제로 혈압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게 해 부작용 없이 손끝에 따뜻함과 맑은 머리를 되찾아줍니다. 이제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당신의 혈관에 가장 큰 선물을 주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 식사 후 30분 뒤에 따뜻한 두유 한 컵에 들기름 한 스푼을 섞어 마시는 루틴을 만드십시오. 그리고 단 3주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손끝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눈 뜨는 몸의 감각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더 깊고 놀라운 혈관 재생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매일의 반복 속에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